문제 주세요. 2026년 월드컵 개최지는 카타르, 잉글랜드, 캐나다, 나이지리아.
와, 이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
네.
함정도 있고요.
자, 2026년 문제고, 자, 저는 혹시 몰라서 공부하긴 해.
그렇죠.
저는 알고 있긴 하거든요.
아니, 뭐 축구 열정은 최고잖아요.
네.
자, 함정이 있었던 문제. 자, 잼풍선 잇몸 만개 드립니다. 커스토스님. 네.
아우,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풍선 많이 받으시죠, 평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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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8번 문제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3번 캐나다.
오, 야, 이게 굉장히 많이 틀리셨는데, 네.
많이 떨어지셨어요. 8,699명만이 정답을 맞히셨어요. 40%의 정답률. 자, 2026년 월드컵은 북중미 월드컵입니다. 캐나다, 미국, 멕시코 3개국에서 열릴 예정이죠. 우리 2002년 한일 월드컵 때와 비슷해요.
네.
공동 주최인 거죠.
그리고 48개국으로 늘릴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 좋아.
네. 아우, 고맙습니다.
전문적이에요.
네.
카타르가 함정이었는데 2022년이에요. 자, 이제 9번 문제로 넘어갈 텐데요. 보너스 개별 상금 문제입니다. 상금 얼마죠?
100만 원입니다.
아야! 자, 100만 원. 이번 문제는 탈락하셨던 분들도 참여 가능합니다. 꼭 정답 맞히셔서.